안녕하세요. 오토타임입니다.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예쁘다.
와, 지금 보이세요? 제가 180도 안 되는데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뭐요?
또 이런 추석 연휴, 긴 추석 연휴에 또 기가 막힌 그랜드 체로키가 한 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빠르게 촬영하려고 왔고요. 이 차량은 서밋 리저브입니다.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I don't want to forget. I don't want to forget.
자, 그랜드 체로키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인 서밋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등급을 살짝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저번에 팔았던 차량은 요거보다 한 단계 아래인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그 차량과 오버랜드와 서밋 차이를 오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long wheelbase입니다. 네, 6인승이고요. 21년 12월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신차 보증은 끝났습니다. 8,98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오늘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61,000km 주행하였고요. 뭐 적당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280만 원의 경미한 보험 이력 한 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험 이력이랑 성능 같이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경미한 보험 이력이고요. 뭐 판금이 됐거나 교체가 됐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영업 이력 없습니다. 깨끗한 차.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수입 대형 프리미엄 럭셔리 SUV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보이시나요? 에어 서스펜션, 5단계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 자세히 남겨놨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프의 독자적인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chamber도 굉장히 굵고요. 5단계까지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이렇게 높은데 야, 차 타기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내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을 최대한 낮춘 높이입니다. 어떠신가요? 그냥 일반적인 SUV랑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에어 서스펜션이 그만큼 올라가는 건 정통적인 지프의 오프로드, 사가 가치의 전형적인 오프로드를 할 수 있는 SUV입니다.
기술 들어갑니다.
그 국산 SUV처럼 SUV 흉내만 낸 뭐 일반 자갈길 이런 데 갈 수도 없는 그런 SUV랑 차원이 틀린 에어 서스펜션과 그다음에 주행, 그다음에 험로 탈출 능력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또 추천드릴 거 두 번째 맥킨토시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1,000만 원 이상의 맥킨토시 오디오가 트위터 우퍼 할 거 없이 곳곳에 그 정도의 스피커, 굉장히 고가의 맥킨토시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또한 저는 이 차를 촬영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3열, 2, 3열 카메라가 천장에 달려 있습니다. 처음 보았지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왜냐? 아, 카메라 필요 있겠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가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유아가 있으신 분들, 뒤에 이 미국의 차잖아요. 미국 차답게 대가족이 타는 차입니다. 그래서 ISOFIX 다 설치하고 뭐 다인 가족이 탔을 때 아이가 뭐 할 때 카메라로 보는 그 기능, 주행 중에도 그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다. 예, 그런 기능이 있고, 또한 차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 옵션에 오디오에 에어 서스펜션에 이 크기의 6인승의 SUV, 수입 SUV는 보통 1억이 넘어요. 뭐 비교 대상 차종으로는 아니지만 X7 가면은 당연히 훌쩍 넘죠. 근데 신차 가격도 좋았고요. 신차 출고도 한 1,000만 원 정도 할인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잘 나왔고 구성이 좋게 나왔다. 뭐 필요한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뭐 필요한 기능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사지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3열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정색, 가장 포스 넘치는 검정색의 최고 등급이 서밋입니다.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가격 말씀드리고 오버랜드, 서밋 차이점이 어떤 건지, 그리고 차 상태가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6만 킬로 탄 오버랜드 그랜드 체로키 롱 휠베이스 6인승입니다. 6인승 6만 탄 차량이고요.
뭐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판매 가격은 5,020만 원입니다.
자, 신차가 8천이 넘는 차량입니다. 지금 6만 킬로 주행하고 감가가 3천만 원 정도가 된 겁니다. 중형차 이상이 그랜저 한 대 값이 됐는데요. 제가 지금 시동을 단 한 번도 끈 적이 없습니다. 촬영하면서. 그만큼 3.6리터의 이 퓨얼 엔진 굉장히 조용하고요. 당연히 연비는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연비는 안 좋으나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뭐 당연한 거겠죠. 아무튼 프리미엄 SUV, 수입 SUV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 이 차량 컨디션 보여드리고 오버랜드랑 서밋이랑 등급 차이랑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자, 1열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묵직한 문이 있고요. 자, 도어는 이렇게 퀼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고요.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버랜드랑 차이가 이제 우드, 또 맥킨토시의 오디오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ambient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도어 스커프 서밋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마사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이 찢어지거나 뭐 이염이 있거나 그렇지 않아요. 검정색에 요 갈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퀼팅 시트가 들어간다. 예, 오버랜드는 이 퀼팅 시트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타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운전석입니다. 먼저 운전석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기본이고요. 맥킨토시 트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를 좀 열고 좀 환하게 보여드릴게요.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가 있고요. 특이하게 굉장히 작은데 이 옆에 또 환하게 조명을 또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있습니다. 핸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드라이브 아이즈를 위한 버튼들, 반자율 조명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뭐 찢어지거나 뭐 가죽 까지거나 그런 부분 일체 없어요. 관리를 잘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고, 자, 좀 오늘 설명할 게 많습니다. 이런 옵션이 많은 차들은 알칸타라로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차답게요. 그러면 위에 본 김에 위에 한번 볼까요? 자, 디지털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젖히면 뒤에 카메라로 보이고요. 아니면 유리로 보이는 요 디지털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가죽으로 마감을 했어요. 가죽으로 마감을 했고, 자, 위에서부터 좀 보겠습니다. 비상등 스위치 이렇게 있고요. 파크 어시스트, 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자동 주차 이렇게 있죠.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게 지프라고 이 찝차를 그래픽으로 해놨어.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VDC 끄는 거, 뭐 차선 이탈 보조, 뭐 엔진, stop and go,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여기 이런 게 있고요. 시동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서스펜션이 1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최저로 낮춰져 있는 거고요. 피칭, 롤링 이런 거 지금 움직이는 거 다 보이세요? 바퀴? 제가 핸들 돌리면 이게 바로 오프로드다. 네, 우리는 오프로드를 지향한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거, night vision. Night vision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트 비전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우니까 에어컨을 좀 켤게요.
지금 추석인데도 굉장히 좀 덥네요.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버튼은 물리 버튼을 이렇게 다 빼놨습니다. 다 빼놨고, 여기가 이제 좀 설명할 게 많은데요. 지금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뭐 이런 거 당연히 들어가 있고, dimming 룸미러 제가 방금 네, 요거 설명드렸죠. 요거 들어가 있고, 마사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마사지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팸캠 지금 보이시나요? 뒤에 3열, 2열을 비추는 카메라입니다. 천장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시트를 선택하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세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죠? 네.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이게 중요하대요. 네, 중요하다 하고, surround view, 네, 선명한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3열 헤드레스트 접기 여기 있는데, 3열에서 헤드레스트 이제 펴는 건 안 되고요. 접는 것만 됩니다. 이게 왜 되냐? 위 뒤에 이제 시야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사람이 안 탔을 때 요거 접는, 예, 그 기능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ambient color는 이렇게 몇 가지는 없습니다. 네. 가지수는 적어요. 네, 이렇게 가지수는 적고, 맥킨토시 오디오죠. 오디오 세팅 이렇게 들어가면은, 와, 옛날에 아웃풋 레벨 뭐 이거 있잖아요. 예, 옛날에 했던 그거 뭐 세팅하는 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거 들어가 있다. 좋습니다.
뭐요?
여기 제가 지금 제 휴대폰을 놔놨어요. 충전 패드 지금 충전이 되고 있어요. 굉장히 느립니다. 충전 패드가 이렇게 깔려 있고, 휴대폰 USB-C 타입 충전 포트 12V 아울렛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여기 광택을 해놔가지고 여기 조금 빛이 번지게 나오는데 제가 좀 딱 닦고, 드라이브 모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 조금 잘 안 나오네요. 빛이 번져서. 그 sand, mud, snow, auto, 스포츠 뭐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snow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에어 서스펜션까지, sand, mud 하면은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이제 네, 상승하고 다 하죠. Traction control까지 꺼지고, 왜냐면 모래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네, 요 버튼도 있다. 그러니까 보통 auto에 해놓고 타시죠. 네, auto로 해놓겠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네, 이렇게 auto로 되어 있고, auto hold 들어가 있습니다. Auto hold 들어가 있고요. 사륜 low 네, 있습니다. 네, 저단 기어, 그 다음에 경사로 저속 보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up holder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키는 두 벌 있습니다. Ambient가 cup holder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센터 콘솔은 두 단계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깊게, 낮게 이렇게 두 단계로 되어 있고요. 뭐 맥킨토시는 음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저작권이 걸려 있어서 제가 뭐 잠깐 들려드릴까요? 오디오만 잠깐 들려드릴까요? 안 되죠? 네. 아무튼 저작권이 걸려서 그거는 조금 직접 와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정말 좋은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는 굉장히 크다. 예, 양키 형들이 딱 앉아야 되니까 돈은 많이 먹는 형들 있죠? 네, 여기 시트도 잘 잡아주고 좋다.
뭐요?
그럼 2열로 한번 가보시죠. 자, 혹시나 ghost door closing door 들어가 있냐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Fake.
최고 등급인데도 그거는 안 들어가 있어요. 2열 sunshade 뭐 기스가 있거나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네, 여기 2열에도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해놨어요. 여기도 맥킨토시 ambient 오디오 딱 들어갑니다. 네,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지금 2열을 젖혀놨어요. 3열로 넘어가게 젖혀놨는데, 자, 요런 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젖혀서 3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2열 시트는 와, 진짜 이거 사람 앉은 거 맞나요? 너무 깨끗해요. 진짜 너무 깨끗하고 제가 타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2열입니다. 2열 legroom은 뭐 굉장히 여유롭고요. 엄청나게 큰 차기 때문에 당연히 여유롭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 가서 요 중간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타이트하게 좀 앉아봤습니다. 3열 보여드리려고요. 2열 컵 홀더가 중앙에 되어 있습니다. 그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시트가 있죠. 오버랜드는 7인승입니다. 얘는 서밋 6인승이고요. 그게 좀 다르고요. 그럼 7인승이 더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요. 자, 오버랜드는 뒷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C타입 충전 USB 포트, 그다음에 150W 아울렛 이렇게 들어갑니다. 서밋은 2열까지도 고급스럽게 좀 맞춰놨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컵 홀더, 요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컵 홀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수납할 수 있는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로 운전하는 느낌을 주려고 armrest가 1열이랑 똑같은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도 2열 그 2단으로 이렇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다. 요거를 빼거나 하실 수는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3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3열을 가기 위해서 2열을 최대한 제껴줍니다. 네, 원터치로 가볍게 여성분들도 아이들도 가볍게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으로 가볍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바닥 상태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깨끗하죠? 그러면 3열로 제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3열입니다. 3열 에어 벤트가 3열에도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자, 요게 천장 카메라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카메라고, 3열에도 2열에서 이렇게 3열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3열에 휴대폰 C타입 USB 충전 포트 이렇게 컵홀더까지 이쪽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네, 3열에도 열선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legroom은 뭐 주먹 한 개 이상 들어가고요. 2열을 뭐 저게 굉장히 타이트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엄청나게 큰 차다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3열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3열 가죽 시트도 동일한 가죽 시트 재질이에요. 그래서 가죽에 뭐 다른 차들 보면은 3열 가죽 시트는 또 인조 가죽 쓰고 뭐 이러는데 얘는 전체 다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 상태 그대로 트렁크를 한번 가보시죠. 자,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3열에서 앉아서 바로 왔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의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뭐 백 같은 거 캐리어 2개 정도는 작은 거 뭐 2개 정도는 들어가고요. 버튼 하나로 네, 전동, 접이, 펴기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2열도 이렇게 예, 요 버튼으로 지금 보이셨죠? 네, 자동으로 접힙니다. 근데 2열은 전동은 아닙니다. 전동은 아니고 접이 기능만 있고요. 3열은 젖힘 기능까지 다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시동을 계속 걸어놨습니다. 시동을 한 번도 끈 적이 없어요. 좀 보여드리려고. 자, 엄청나게 큰 공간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래도 평탄화 가능합니다. 중간에 armrest가 위로 볼록 튀어나오긴 하지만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고요. 이 정도면 뭐 웬만한 짐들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대형 박스 뭐 6, 7, 8개까지도 그냥 다 들어가고요. 굉장히 큰 공간이죠. 아무튼 그렇다. 지금 에어 서스펜션을 최대한 낮게 해놨는데 높게 해놓으면 손이 안 닿습니다. 지금 버튼이 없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 끼거나 머리가 끼거나 그러면 자동으로 올라가겠죠. 아무튼 그런 센서까지 다 탑재되어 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 멋진 체로키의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외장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동을 한 번도 끈 적이 없습니다. 네, 후드 깨끗하죠. 스톤 칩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엄청 깨끗합니다. 자, 라이트도 깨지거나 성에 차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전면 그릴 깨끗합니다. 네, 조수석 라이트도 뭐 데미지가 있었던 차량이 아니에요. 그래서 펜더랑 앞범퍼, 후드까지 단차가 안 맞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아랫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다만 살짝씩 스톤 칩은 여기 보여요. 하고 여기 한 군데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운전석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각의 정통 오프로드의 휠아치를 띄우고 있고요. 운전석 전면부 휠은 여기 기스 한 곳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한 50에서 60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 깨지거나 금가거나 그런 부분 안 보이고 있고요. 운전석 문, 뒷문, 쿼터 패널까지 깨끗합니다. 기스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운전석 뒤쪽 휠, 네, 여기도 살짝 기스 있습니다. 21인치 휠이기 때문에 좀 사이즈가 크죠. 오버랜드랑 또 서밋이랑 이 휠 디자인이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서밋에 들어가는 다이아몬드 커팅 휠 요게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는 60% 정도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후면부 보겠습니다. 롱, 길다 이거죠. 네, 4 곱하기 4, 4륜이라 이거죠. 네, 네 바퀴 올림 서밋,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후면부 뭐 썬팅이 까지거나 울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네, 후면부도 깨끗합니다. 네, 엄청 깨끗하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갈라진 거 물어보시는 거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요 부분은 이제 배를 끌거나 이제 캐러밴 끌 때 요 딱 제끼고 여기 안에서 고리로 딱 그거죠. 좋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깨끗하고요. 뒷문에 콕이 있어요. 여기 살짝 여기 두 방이 있습니다. 요거 있다 말씀드리고요. 뭐 까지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고요. 깨끗합니다. 네, 콕이 세 방 있네요. 세 방. 좋습니다. 휀다까지 깔끔하고요. 앞으로 온 김에 휠, 조수석 휠 여기 기스 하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사이드 리피터 깨지거나 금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조수석 뒤쪽 휠은 기스가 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네, 이렇게 있다. 그리고 자, 이제 천장도 봐야 됩니다. 이런 큰 차는 또 지하주차장 세워놓으면은 위에 닿을 수도 있잖아요. 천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천장부 깨끗하죠? 네, 파노라마 글라스 금 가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A 필러까지 깨끗합니다. roof도 roof rack도 네, 깨끗합니다. 자, 그랜드 체로키 어떠신가요? 21년형 가장 최신형의 그랜드 체로키고요. 최고 등급입니다. 서밋. 그래서 프리미엄 SUV이고 long body에 대가족이서 편안하게 운행하시고 장거리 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시동을 한 번도 끈 적이 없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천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최고급 프리미엄 SUV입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오토.